판소리는 듣는 것이 아니라 보는 것이다. 보면서 듣고 웃고 울며 즐기는 것이지 The greatest pansori master of all time. And the young woman destined for great things who stood before him. <놀람> <놀람> 지는요. 암만 생각해봐도 소리꾼이 되어봤어요 ri Ryo sung suji and song Se have fallen in love with pansori join us for more details of their film the sound of a flower TV, Korea, 여러분, 1867 it was a time when women were allowed to sing pansori korea's traditional genre of musical storytelling the sound of a flower tells the story of joseon dynasties first female pansori 어, singer, a role portrayed by Suji of the K-pop group Miss A. This marks her 아, silver screen 틀린 comeback after 3 years. 어 일단 시나리오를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하고 싶었고 보고 좀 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진짜 이거 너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pansori라는 것 때문에 좀 걱정이 솔직히 많이 되는 것도 있었는데. 도전을 해 보고 싶었어요. 생각보다 너무 예쁜 친구라서 예. 야, 이거 진짜선 역할에 너무 예쁘지 않나? 음. 배수지 형이 해주면 좋은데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워낙 좀 힘든 여정이기 때문에 근데 음. 어우, 훈케이 하겠다. 아, 그랬을 때 배수지 배우지 그렇죠, 음. 그러던 현장에서 판소리를 할때아 노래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아 배수지 가수지. 아. Actor Ryu <음 s 새로운 소리를 해야만 한다. 뭐 판소리의 이해 또신재 어, uh, 예, yeah, 양력 이런 공부들을 좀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안희호 선생님이라고 계세요. 그분한테 쭉 uh, 소리를 배우면서 북도 배우면서 그 깊은 맛을 알았고. 허균은 The Film Masquerade, 쿠로지마 <뭐라> In Roaring Currents, <뭐라> and now 신재효 for the Sound of a Flower. Was there a reason Yu s u n y o n g was drawn to playing historical figures? <뭐라> 일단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네. 것, 그리고 뭐, 뭐 객관적으로 안다고 하지만 잘 모르는 부분들, 그리고 왜곡된 부분들, 이런 것들을 잘, 어, 잘 이렇게 재해석, 내지는 잘 발굴해서 알리는 것. 그렇기 때문에 뭐 사명감도 있고, 그 알아가는 재미, 또 알리는 재미, 이것들이 큰것 같아요. a c t o r Song Se-bae plays the part of a k o s u similar to a drummer who plays to the beat 네. of pansori opera, it wasn't an easy task, 저... but he pulled it off. 아, 힘들죠. 사실 이제 그 모든 악기가 다 그렇지만 또이 p a n s o 타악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보기에는 되게 단순해 보이잖아요. 북하나, 채하나. 나중에는 이제 이 북하고 정이 들어가지고 같이 옆에서 자고 막그 위에서 밥도 먹고 뭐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송세벽 이 he became one with the book, the traditional Korean drum. Next, we asked the actor what his favorite scene was. 극중 극이라고 하죠. 왜 안에서 저희들끼리 이제 야외에서 그 사람들과 관객들과 같이 이렇게 한판 노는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예, 실제 그 관객들하고 처, 정말 그 호흡하는 듯한 카메라는 옆에서 슬그머 이렇게 찍고 있는 듯한 그런 부분들이 어, 촬영 전에도 굉장히 인상 깊었고, 굉장히 와 재밌겠다 이런 생각도 너무 많이 들었고 예, 그러던 것 같습니다. 고장 연이 예. When asked about her best memories on set, s u j i used the words cold and hot. She explained why in a bit more detail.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몸도 춥고 스텝분들도 되게 힘들어 하시고 그래서 추웠는데 순간순간 계속 마음이 뭔가 뭉크해지고또 옆에 이렇게 든든한 선배님과 든든한 감독님이 있으니까 따뜻하고 Director s 추운 날물 어. 물 속에서 굉장히 들어가서 고생을 많이 한 장면이 있어요. 아까 물로 뛰어드는 장면들 네. 그, 그 장면은 이제 풀샷이고 이제, 이제 클로즈업으로 표정으로 근데 물을 내내 들어가서 올라왔다 내려왔다 이거를 굉장히 오랫동안 고생하면서 추운데 하셨는데 편집했습니다. 그래서 아, 맞아요. 제가 <laughs> 뭐 잘못한 게 있어요. 뭐 영화를 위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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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예 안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들어가 있는 부분은 이메일로 좀 보내 주세요. 예. Everyone seem to have a great deal of passion f o 오늘같이 맑은 가을 하늘 청명함에 <laughs> 어, 하얀 구름이 하나 있는 것 듯한 어, 거기에 고요함이 있는데 아주 웅 가슴을 울리는 그 단가 같은 음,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보시면 위로도 되실 것 같고 아, 위로가 된다. 어, 되게 마음이 뜨거우면서도 따뜻해지는 자연과 함께 좀 버무려지는 듯한 어떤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관객분들도 보시고 좀 그런 부분들을 느끼시지 않을까 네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어떤 큰 자극이나 막 억지 이런 거 없고 사람 사는 얘기고 그래서 배우분들이 저는 관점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네. A tale of a new chapter in p a r history, the, the 한편 숨억화 같은 아름다운 풍경을 담아낸 영화지만 치명적인 아픔이 있는 영화입니다. 그런 것들이 현실을 잘 투영해낸 그런 영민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도리화가 정말 따뜻하고 애틋하고 정말 가슴 뜨거운 영화입니다. 기대 네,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aking a risk that could cost lives. What is the story behind the Joseon Dynasty's first ever female p a n t o m i m performer? Experience the details of the pain, sorrow and elation in the movie The Sound of a Flower.